홍선아, 최종 학력 고졸. 할머니랑 단둘이 월세방에 살아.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다 지금은 이벤트 회사 계약직으로 일해. 그 여자와 10년이나 사귀다가 아이까지 낳았어. 문상혁은 그런 남자야. 알고 있었어? 다음 달에 결혼한다고 예식장도 잡아놓은 상태야.
예식장?
그래, 낳은 지 얼마 안 됐지만 아들까지 있어. 그 둘은 사실혼 관계였다고.
됐어. 나가봐.
재경아, 이건 사기야. 문상혁이 우릴 완전 우롱한 거라고. 그런 자식 가만둬야겠어?
나가보라니까?
자존심 상하지 않아? 문상혁은 네가 생각한 흙 속의 진주가 아니야. 거짓말을 일삼는 사기꾼이지. 당장 헤어지는 게 좋을 거야.
닥쳐. 건방지게. 네가 참견할 일 아니야.
윤재경, 널 위해서야. 이 일 회장님이 아셔봐. 뒷감당 어떡하려고 그래.
나가.
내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.
당장 나가랬잖아! 입 조심해. 너만 입 다물면 아버지 귀에 들어갈 일도 없어. 오늘 일, 넌 모르는 거야.
재경아, 얘기 좀 해.
비켜.
아, 재경아.
앞으로 회사에선 윤 팀장님이라고 불러요. 그것까지 아랫사람에게 가르쳐야 하나요? 문상혁 씨, 그렇게 머리 나쁜 사람이었어요?
아, 제발 내 말 좀 들어봐.
내가 결단 내릴 때까지 기다려.